안녕하세요. 십오 분 칼럼 칠 차원 상승개벽. 오늘은 빛몸 활성화 엘비에이 몸의 혁명 빛몸 연금술 세 번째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류는 현재 그 칠 차원 상승 개벽이라고 하는 어, 대진화 과정, Great Evolution, 어, 그것은 일종의 종의 변화, 그러니까 우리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데우스라고 하는 종 자체의 그 변화 과정을 수반하기 때문에 혁명적 변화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변화 과정을 겪고 있다. 그래서 이 진화 과정을 설명을 할 때 우리 몸에 그 인간의 몸을 그 숙주로 해서, 그러니까 여성체로 삼아서 그 여성의 몸에, 인간의 몸에 그 아이 초인의 몸을 포태해 가지고 길러내는 방식으로 해서 태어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 초인 탄생을 위해서 과정적으로 존재하는 어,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인간을 표현하는 종을 우리가 이제 갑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초인을 표현하는 종을 그것을 우리가 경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일단은 그 인간의 종, 우린 인간이니까 인간의 종을 표현해주는 갑의 씨가 여기 뿌려지는 거죠. 그래서 일갑으로 씨가 뿌려집니다. 그런데 이 씨가 뿌려져서 이렇게 그 나무로 자라오르는 거죠. 나무가 자라오르면서 이렇게 열매가 맺어져서 이 밖으로 만약 나왔을 때는 종의 변화가 일어난다고 하는 거죠. 그것을 그래서 칠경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경의 씨로 바뀐다고 하는, 이 태극의 씨앗 자체가 발현되는 정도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경의 씨고 요것은 갑의 씨다, 그런 겁니다. 이런 종의 변화가 일어날 때 단순히 그 어떤 인간의 의식이 진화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의식을 담고 있는 몸 자체도 완전히 물질적으로 그 생명적 구조 자체가 완전히 바뀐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기존의 많은 그 이런 어떤 영성가들은 이런 어떤 물질적 변성 진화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취약하거나 아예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그 이런 물질적 변성 과정을 연금술적 개념으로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데, 연금술 안에서의 정기론, 바로 그릇에 대한 이론으로 이제는 비유 체계를 만들어 설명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physical body는 인간은 바로 그 진흙으로 지어진 그 질그릇 인간이다라고 하는, 몸 자체가 질그릇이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고, 바로 이 질그릇 안에 바로 그 우리가 그 성장 진화할 수 있는, 변화할 수 있는 모든 요소, 에너지와 그리고 어 물질의 요소가 우리 안에 잠재되어 있는 거죠. 질그릇 안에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채굴을 해야 되나요? 채굴을 해가지고 이걸 사용을 해가지고 우리의 그 변화되는 물질적 몸에 이것을 투입을 해가지고 바꾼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여성체로서 작동하는 몸으로 들어갈 때 그것을 우리가 크리스탈 우먼, 바로 옥녀다, 그리고 은성배다, astral body다 이렇게 설명한다는. 그럼 우리가 이게 여성초인 몸에서 바로 요 아이 초인이 포태가 돼가지고 나올 때 요 초인에 대해서 우리가 어 그 골드 차일드다, 그 아이의 몸이나 골드 차일드, 황금성배, 뭐 causal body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하, 하면서 그냥 물질적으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좀 더 그릇에 대한 이론을 세부적으로 가면은 뭐 질그릇에서 쇠그릇, 구리그릇, 은그릇, 금그릇 뭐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렇게 변화를 하는 건 뭐예요? 상당히 물질적으로도 몸 구조가, 의식과 마음을 담고 있는 몸 생명의 구조가 차원적으로 높아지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진화 개념을 단순히 뭐 마음이다 의식의 관점으로만 봐서는 안 되고요. 물론 마음과 의식이라는 것이 사실 주도를 하기는 하지만은 궁극적으로는 결국 몸으로 증명이 돼야 된다는, 몸으로 실증되지 않으면은 그것이 다 헛소리에 불과하다고 하네요. 몸으로 증명되고 실제로 이렇게 나타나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그것을, 그런 거를 우리가 학문을 뭐라 그래요? 그것을 과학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 사이언스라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실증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빛몸 활성화 수행법은 기본적으로 과학이다라고 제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과학을 지향해야 되는 것이다. 지향해야 된다. 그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과학적인 개념으로 이걸 좀 더 그 이 연금술적 과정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오늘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동원해 오는 그 과학자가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한 이십 세기의 그 과학자 중에 한 사람이죠. 바로 그분이 바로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나, 알버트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나. 요분의 이론을 가지고 요 연금술적 개념을 어떤 기초 토대가 되는 아이디어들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제는 그 알버트 아인슈타인 하면은 뭐 상대성 원리다, 뭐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사실 아인슈타인이 노벨상은 이 상대성 원리로 받지는 못하셨어요. 광전 효과라는 걸 가지고 이제 받으셨는데, 어쨌든 알버트 아인시타인 하면은 상대성 이론이죠. 근데 상대성 이론은 크게 이제는 특수상대성 이론 있고, 그 특수상대성 이론의 특수성을 다 포함해서 일반적으로 전개한 일반상대성 이론이었어요. 그래서 특수상대성은 천구백오 년에 발표를 하셨고, 어, 일반상대성 이론은 천구백십육 년에 발표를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특수상대성 이론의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빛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맥스웰의 전자기 파에 대한 그 방정식에 따르면은 결국 우리가 전자파 중에 일종인데 빛이, 근데 빛의 속도가 모든 계에서 똑같다고 하는 거예요. 예. 통상적으로 그렇게 이해가 되기가 어려운데 그 개념을 그 아인슈타인은 그 실험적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미 그걸 알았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 특수상대성 이론을 전개를 하면서 결국에 모든 시공간 이론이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뉴턴의 절대 공간, 절대 시간 개념이 상대적 시간과 상대적 공간 개념으로 바뀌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시공간 개념이, 시공간이 틀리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상대적 시공간에 대한 개념을 전개를 하면서 거기서 중요한 방정식 하나가 도출이 되는데 바로 E는 엠씨 자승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방정식이 아주 유명한 방정식이죠. 이것을 에너지와 질량의 등가 법칙이라고 하는 겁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등장하는 E는 엠씨 자승이라고 하는 그 요 방정식이 사실은 우리가 연금술적 개념을 이해하는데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요걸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어, 보셨던 분은 제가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laughs> 다닌 거는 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제가 이제는 어, 다니긴 했는데, 어쨌든 거기서 이제는 공부를 이제는 하면서 그 사실은 공부가 저한테 맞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날 이제 돌이켜 생각해 보면 당시에 저는 여러 가지 과학 철학 같은 것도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예, 과학 철학을 하는 게 마, 맞는, 저한테 기질적으로 맞는 건데 그런 거를 가르쳐주는 과가 없어. <laughs> 그래서 어, 기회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 원자핵공학과에서 하던 그거는 뭐냐면, 가르치는 게 뭐냐면 결국 원자력 발전소에 관련된 거거든요. 원자로에 대한 거거든요. 리액터라고 하는 건데, 그런데 이것이 이제 보일러잖아요. 어, 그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보일러입니다. 그래서 물을 끓이는 거예요. 물을 끓이는데 그 물을 끓일 때에 그 열 에너지원을 바로 어, 핵분열, 특히 이제 우라늄 이백삼십팔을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농축한 그 연료봉이라는 게 있어요. 연료봉을 놓고 물속에다 녹아요. 이렇게 녹아가지고 중성자를 보내가지고 그거를 이제는 그 우라늄 이백삼십팔을 이제 쪼개는 거죠. 쪼개면 또 중성자들이 몇 개 나와. 그러면 그게 계속 연쇄적으로 반응을 일으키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중성자가 너무 많으니까 감속제 같은 걸 기둥을 넣어가지고 또 이렇게 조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그것이 이제는 그러면서 이제는 열, 그 열 에너지를 이제는 거기서 뽑아가지고 그걸로 물을 데워가지고 끓여가지고 그걸 증기로 만든 뒤에 그것을 터빈을 돌려가지고 전기 에너지로 이제 바꿔주는 거죠. 그럴 때 이제는 사용되는 그 기본 이론 배울 때 배우는 게 E는 엠씨 자승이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우라늄 이백삼십팔이 그 쪼개질 때, 중성자에 의해서 쪼개질 때 쪼개지기 전에 그 질량과 쪼개진 이후의 질량, 그것을 반응 전후의 그 질량이 차이가 발생을 하는데 그것을 결손 질량이라고 합니다. 질량 결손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그 결손 질량이, 그러니까 가령 우리가 그 쪼개기 전에는 우리가 백이었는데 구십, 쪼갠 이후에는 구십이다. 그러면은 십이 사라졌잖아요. 질량이 사라진 게 우리가 에너지로 됐다는 거예요. 이걸 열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돼요. 그냥 간단하게. 그럼 우리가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질량은 보존돼야 되는데 백이면 백이 돼야 되는데 반응 전후에 결손되는 질량은 그럼 어디로 간 거냐? 그것이 바로 열 에너지로 갔다고 하는 겁니다. 요 방정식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결손된 질량 물질, 자, 할 때 우리는 우라늄은 뭐예요? 우라늄은 금속이잖아요. 그래서 방사능 물질이잖아요. 그러니까 금속이란 말이에요. 자, 금속을 우리가 금속을 쪼개니까 질량 결손이 일어나가지고 거기서 에너지 열이 발생했다. 이런 개념은 우리가 지금 뭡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 연금술 개념에서 연금한다고 하는 건 금속을 연금한다고 하는 건데, 금속이 있어야 되고 연금을 하려면, 그리고 연금을 하는 건 불이 있어야 되죠. 불. 여기서 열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죠. 열과 금속. 이게 바로 가지고 하는 게 연금술이란 말이에요. 자, 그거를 우리가 금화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금을 화로 바꾼 거죠. 그래서 금을 화로 바꾸는 것이 이 방정식에서 질량을, 결손된 질량에다가 빛의 속도의 제곱을 곱하면은 바로 그 에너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나오는 게 바로 우리가 지금 그 핵분열 발전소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또 그와 같은 것이 또 뭐가 있냐면은 핵융합하고 있는 태양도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어제 그, 어젠가 그제 그 우리가 그 미국에서 그 달로 그걸 보내지 않았습니까? 다누리인가 그 로켓 보냈는데, 거기에서 이제 위, 그게 뭐 주로 하는 거냐면 달에 어떤 자원이 많냐면은 헬륨 쓰리라고 하는 게 헬륨 쓰리. 근데 헬륨 쓰리를 가지고 우리가 핵융합 발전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헬륨쓰리 자원이 엄청 많기 때문에 다해서 그 자원을 가져오는 그런 것도 이번에 다각도, 다각적인 입장에서 우리 한국에서 이제는 미국의 아르테미스 거기에 그 계획에 참여를 해가지고 또 이제는 거기에 첫 번째로 이렇게 보내게 된 거죠. 이렇게 할 때 우리가 그 핵융합 발전이라고 하는 것도 그 바로 질량결손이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헬륨이 서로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이렇게 뭐 탄소화가 될 때 우리가 헬륨 원자가 탄소가 된다 이렇게 할 때 거기에 그 질량 결손이 그것도 발생을 해요. 그래서 그 질량 결손이 또 일어나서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럼 그 태양이 그게 타는 게 바로 그 질량 결손이 일어나면서 타는 거예요. 그 탄 그 열, 열이 빛이 돼가지고 지금 우리가 빛을 지금 빛 에너지로 우리가 받아가지고 지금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다 빛 에너지가 사실은 축적이 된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뭐 석탄이다, 뭐 석유다 같은 것도 다 뭐예요. 그것도 옛날에 그 식물들이 다 광합성을 해가지고 그게 다 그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래 태양으로부터 들어온 거죠. 단지 태양으로부터 오지 않은 건 이런 우라늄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지금 태양의 그거 지금 우리가 태양으로 만들 수 없는 원소들이 철, 그러니까 지금 우리 태양이 계속 이렇게 핵융합으로 만들 수 있는 원소가 한계가 있어요. 보통 이 철이에요, 철. 철을 기준으로 해서 철 이상이 되는 원소는 못 만들어요, 지금. 그거는 보통 태양도 엄청 큰 태양이 초신성 폭발이나 이런 거 할 때 그것이 만들어지는 금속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구상에 있거나 우리 몸에 있는 그런 요소들, 원소들 중에 태양으로부터 기원하지 않은 원래 이 태양계 예전에 그 초신성 폭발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 그 원소들을 가지고 지금 우리 몸에 희귀 원소들이 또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이 이제는 그 핵분열 발, 핵분열 발전이든 뭐 핵융합 태양의 그것이든 결국 우리가 질량 결손 금이 화로 변하는 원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이 지금 핵융합 발전이 세계 최고 수준에 와 있어. 그래서 제가 그 대학교 갔을 때 그 일 층에 보면은 그 건물 일 층에 보면은 토카막이라고 옛 소련에서 저 만든 핵융합 발전 모델이 있어요. 그거로 해서 많이 그 연구를 뭐 벌써 오래됐죠. 그러니까 그 학문이 그래서 핵융합 발전에 있어서 그 중심 온도가 한 일억 도 이상 유지를 하면서 플라즈마가 있는데 그 유지를 해야 됩니다. 상당한 시간을 유지를 해야지 핵융합이 본격 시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술들이 지금 우리가 가장 앞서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에. 자, 그래서 이것은 아, 이는 엠씨 자성의 M이 질량결손, 이렇게 핵융합이나 핵분열이나 바로 이런 걸 이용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우리는 엠씨 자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이 방향, 그러니까 금을 화로 만드는 방향도 있지만은 역으로 화를 금으로 만드는 방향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것은 우리가 이제는 그 초신성 폭발 과정에 있어서 그 중력 압축에 의해 가지고 그게 그 금속들이 이렇게 그 중력에 의해서 엄청나게 그 압축되니까 우리가 지구 같은 게 있죠. 지구 같은 이 큰 그 지구가 그 이 물질 그 행성이잖아요. 그걸 하나의 작은 그 구슬알로 만들면은 <laughs> 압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압축이 될 때에 그것이 그 불의 기운이, 화의 기운이 금속을 고도화시키는 거로 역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 경우에는 화가 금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는 주로 금이 화로 변하는 걸 쓰는 거고, 뭐야? 지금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그 아인슈타인의 지금 그 학문 중에서 바로 그 일반 상대성 이론이 바로 중력 방정식에 대한 거잖아요. 중력 방정식. 중력 방정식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블랙홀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블랙홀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중력 압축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게 그 나가던 밖으로 나가던 열, 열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그 원소들을 고도화시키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화를 금으로 바꾸는 거죠. 역으로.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런 현상이 일어나려면 반드시 중력이 개재가 돼야 됩니다. 엄청난 중력이 거기에 개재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블랙홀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불을, 빛을, 불이 태, 타서 빛으로 나가는 게 여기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렇게 또 우리 몸에 중력이 발생하는 건 일곱 개 차크라 걸쳐서 여기서 공이 발동을 해서 중력이 발생시키는 건 뭐예요? 여기서 그, 여기서 나가는 거는 뭐예요? 금이 화로 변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여기 우리가 여기서 나가는 거는 금이 화로 변해, 화로 변해가지고, 어, 질량 결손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사실은 질량 결손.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냐면 요 금 안에 있는 불의 요소죠. 불의 요소가 금이 질량 결손으로 일어나면서 화, 불이 돼가, 빛이 되죠. 이게 빛, 열과 빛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나가는 게, 이게 나간다. 자, 우주의 근원에서는 금이 화로 변하면서 그것이 그 화가 열, 열이 되는 거죠. 불이 되고 그 불이 빛이 나가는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질량 결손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우주로 방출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중력이 발생하는 불중력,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거는 주로, 이거는 지금 현재 E는 엠씨 자승에서 M이 E로 가는 거죠. 자, 이것은 뭐냐면은 여기 안에는 중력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일곱 개 차크라에서 지금 발동하는 게 중력이잖아요. 웜홀, 블랙홀, 웜홀, 화이트홀이지만 그 홀이라고 하는 것이 중력이 발생하는 거니까 중력으로 그 빛을 끄집어 들여가지고 금을 고도화시켜 나가는 거니까 이것은 화에서 금으로 가는 거죠. 화에서 금으로 가는 역, 역으로 가는 과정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볼 수 있어요? 화에서 금으로 올라가고, 그러면 금이 다시 화로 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는 그 빛이 방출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것은 질량 결손에 의해 가지고 금이 화로 가는 과정이요. 또 요 안에서 일어나는 과정은 화를 금으로 넣어가지고 금을 고도화시키는 연금술 과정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는 일반적 과정인데, 이 화를 금으로 보내는 게 바로 연금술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화를 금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블랙홀. 중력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중력. 중력적 요소가 있어야지 그 빛을 끄집어 잡아당겨 가지고 그 금속 안에다가 에너지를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에너지에 거기 안에는 양성자, 중성자, 전자를 고도화시켜야 되지 않겠어요? 그 고도화를 시키려면 에너지를 계속 넣어가지고 응축을 계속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이렇게 그 하려면 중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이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지금 특수상대성 이론과 일반상대성 이론이 두 개 다 여기에 이제 게재가 되는 거죠. 자, 그런 것을 굉장히 복잡하게 이제는 얘기를 하려면 보, 보통 이제 별의 그 진화 과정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 이거 잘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까지 내용을 다 설명하면 좀 복잡합니다. 오늘은 여기 요 정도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인슈타인의 그 E는 엠씨 자승과 중력 방정식 개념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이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요 정도로 하고요. 그런데 이것이 아인슈타인이라는 분이, 이분이 그 천구백, 천팔백칠십구 년, 천구백오십오 년에, 그러니까 천구백오 년과 천구백십육 년에 상대성 이론들을 이제 발표를 해냈을 때에, 원래 이런 개념, 금이, 아, 그, 여기서 지금 얘기한 게 지금 뭐예요? 금이 화가 되고 화가 금이 되는 이런 원리를 완전히 설명을 한 사람이 우리 한국에 존재를 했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그분이 김일부 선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김일부. 김일부 선생님께서는 자신의 그 이런 어떤 그, 어, 어, 빛몸 활성화, 바로 개벽의 과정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자기 역학적으로 설명할 때에 금화정역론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금화정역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정역이라고 하지 않고 앞에 금화라는 말을 붙이게 됩니다. 금화정역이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이분은 금이 화가 되고 화가 금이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하도 낙서의 원리, 우리가 우주의 그 근본적인 그 설계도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고 땅이 하늘로 올라가는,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하도와 그리고 땅이 하늘로 올라가는 낙서는 기본적으로 금화교역의 원리에 의해서 이것이 구성된 것이다. 이것을 밝혀를 냈고요. 이분이 처음 얘기한 거예요. 밝혀내면서 우리가 그 개벽의 과정은 금화정역 과정으로서 금이 화가 되고 화가 금이 되는 두 과정이 동시에 진행된다라고 하는, 동시에 진행되면서 이렇게 연금술적 변화가 일어나면서 우리의 몸이 크리스탈 유리 광화체가 우리 몸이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것이 유리광화 세계가 이 세상에 열린다라고 하는 것을 다 밝혔으니까 이분은 뭐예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빈몸 활성화 엘비에이 수행법의 그 연금술 이론을 완전히 이론적으로 역학적으로 완전히 틀을 다, 다 잡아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저 지금 그 궁을 빈몸 활성화 과정에 대한 연금술적 이론의 기초는 사실은 김일부 선생님의 정역론, 금한 정역론에 바로 바탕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또 수행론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수은 선생이 주로 전개한 영공수행법을 제가 기초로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김일부 선생님께서는 아인슈타인 이전에 이미 금화정역론을 얘기함으로써 금이 화가 되고 화가 금이 된다. 그래서 그것을 금화정역이라고 하면서 그 이치를 뭐라고 하면은 금화호택 도역질이다 이렇게 설명했다는, 금화호택 도역질이. 자, 그래서 이분은 요 과정을 뭐라다? 금화호택 도역질이. 자, 금화호택 도역질이. 자, 금화호택이라는 건 뭐야? 금과 금과 화가 호, 서로가 택, 집이 된다. 서로가 서로의 집이 된다. 금은 화의 집이요, 화는 금의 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그러면서 금은 화를 향해서 가고 화는 금을 향해서 간다. 그것이 바로 도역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냐면 도역은 피드백이라는 거예요. 피드백. 자, 그러니까 도역. 금이 화로 가서 도 뒤집어져서 다시 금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금이 화로 갔다가 다시 금으로 돌아오고, 화는 뭐예요? 화는 역으로 금으로 갔다 다시 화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이와 같이 금화호택 도역이라는 피드백 이치, 질이라는 게 뭐 이치라는 뜻이에요. 도역의 이치다. 그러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우주 자체가 금화, 이 우주, 천지 우주 자체가 금화의 원리로 돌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는 엠씨 자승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를 김일부 선생님께서 이 천지 우주의 운행 메커니즘 자체가 금화 메커니즘이다. 금화 정역 메커니즘이다. 그래서 금화문이 곧 천지문이다. 천지가 들고 나고 하는 그 문이 바로 금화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분이 이제는 어, 만들어내신 거죠. 이치를 완전히 터득하셔가지고 이제 전개를 하셨는데, 그럼 이렇게 보면은 이분은 이는 엠씨 자승이다라는 이 말만 안 했을 뿐이지. 그러니까 이분은 사실 웜홀론도 이분이 다 주장을 했고 홀로그램 이론도 이분이 만들어내셨어요. 단지 그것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못 알아보는 거고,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알아보니까 그것을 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이 공부를 하면서 제가 저는 이제 아인슈타인도 알고 이것도 아니까, 아, 참 이 양반이 참 아인슈타인보다 훨씬 앞에 <laughs> 이미 십구 세기 그 말에 이 이론이 완전히 정립을 해 놓으셨는데, 왜?
아, 예, 아인슈타인은 그 이후에 이게 만든 거잖아요. 하지만은 이런 어떤 수리적, 수, 수식적 개념으로 해가지고 실제적 어떤 그런 거에 유용하게 그 쓸 수 있는 거는 아니죠, 사실은. 그건 뭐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어쨌거나 그 기본적인 아이디어와 이론 체계들은 김일부 선생님이 금화 정역론에서 역학, 역학으로 완전히 틀을 다 잡아서 그것을 뭐 단순히 우주론을 얘기한 게 아니고 인간이 어떻게 그 몸에서 바로 방고, 바로 이 초인이 어떻게 해서 탄생되는가에 대한 영성적 이론 체계로 해가지고 그것을 규명을 해가지고 이렇게 물질적 변성 과정을 다 설명을 해놨다고 하는 것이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사실 따져보면 김일부 선생님이 지금 엄청 사실 아인슈타인보다도 더 뛰어난 사람이에요. 왜? 아인슈타인은 그냥 우주, 우주론, 그냥 우주론이잖아요. 시공간 이론이고 그냥 우주론이지만은 김일부 선생님은 뭐예요? 시공간과 우주론이기도 하면서 뭐 인간의 변화의 원리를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김일부 선생님의 그 아이디어들이, 그러니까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는 초끈 이론 같은 양자역학 계통의 이론들을 거부를 했는데 지금 김일부 선생의 이론에는 초끈 이론에서 나오는 홀로그램 이론도 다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신 분이죠, 이분이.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는 김일부 선생님이 전개한 금화호택 도역지리, 이것은 바로 아인슈타인이 얘기한 그 E는 엠씨 자승이고, 바로 그 아인슈타인이 주장한 또 우주방정식, 일반상태 우주방정식 논리이 결합된 그 별의 생성 원리들이 여기에 이제는 결합이 돼서 설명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그 현상들이 단순히 어떤 그 생물적 수준에서의 게 아니고 우주론적 변화를 이렇게 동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연금술적 변화가 사실은 우주론적 변화라고 하는 것을 분들이 지금은 이 이론들 가지고 설명을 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